안녕하세요. 은악입니다. 제가 이렇게 돌아온 이유가 사실 마인크래프트를 하려고 했다가 어, 지금 제가 연, 영상을 한 세 개나 있는데 그거 다 못 쓰겠더라고요. 하나는 그냥 필요 없고, 두, 두 번째는 어떤 서버에 들어갔는데 그분과 싸워서 안 좋은 모습 보여드리기 싫어서 그렇고, 세 번째는 아주 그게 엄청 노잼일 거예요. 근데 요즘 보면 내가 만드는 신비아파트 에이알 카드 라는 이벤트가 있네요. 오늘은 그냥 신비아파트 앞으로 일어날 예측 같은 걸 해볼 거예요. 그냥 어, 일단 제가 생각하는 그런 것들은 일단 일산이야기부터 볼까요? 집에서도 열심히 힘내자 구하리. 응? 강아지, 아, 치운지 아니라, 아. 근데 저번에도 제가 어, 말했었는데 가은이 있자, 가은이가 있잖아요. 사실 여러분들도 대부분은 알고 계시겠지만 가은이가 그 연금술사의 딸이었죠. 그 황금가지를 어, 만들어놓은 것도 전생은 가은이의 실수였고, 그래서 가은이가 마무리를 지었었죠. 근데 가은이는 어, 다, 가은이가 어, 과연 귀신의 그거 때문에 어, 앞으로 일어날 걸 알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는 뭔가 가은이한테 뭔가 더 특별한 게 있을 것 같지, 같고 그래요. 항상 제가 보던 좋아하는 만화들은 거의 주인공이 어, 다 하는 게 아니라 그 옆에 있는 친구들이 거의 하이라이트를 쳐주는 그런 것들이 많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 신비아파트도 그럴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근데 그 의문의 해, 해골 로봇같이 생긴 로봇 해골? 아무튼 그 해골 손이 엄청 신경 쓰이는데, 처음에 그 처음에 있죠. 그러니까 뭘 제가 뭘 말하고 싶냐면 그 신비 아파트에 딱 제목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 신비 아파트 위에 거대한 손이 있죠. 근데 그건 해골의 손인데, 음, 과연 해골은 대체 얼만큼의 크기일까? 항상 근데 이번, 이번에 어, 보스는 그 해골인 거는 틀림없는 사실일 것 같은데, 흠, 어떻, 근데 내일이 마지막 예언이 끝이 나는 건데요. 과연 하리아 둘이야 그리고 또 다른 둘의 친구가 과연 그 공포의 마스코트를 무찌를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해골, 그리고 그 해골 손만 보여가지고 그냥 손만, 팔이랑 손만 그런 건지 아니면 어 그냥 다 해골, 해골인지 알 수 없는 상황인데, 그리고 제가 저번에도 말했듯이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더라고요. 과연 신비 아파트는 여섯 개 예언에서 끝날까 아니면 계속 이어나갈까입니다. 항상 일 지, 이 지, 삼 지, 지금까지는 삼 지인데요. 어, 그러니까 일 지 때는 현재고 이 지 때는 과거, 지금의 삼 지는 미래 이렇게 있는데 과거, 현재, 미래 그리고 또, 또 없거든요. 시대 같은 줄. 음, 만약에 어, 다음에 신비 아파트가 나올 때는 또 어떤 주제로 삼을까 참 궁금증이 계속 생기게 되네요. 그러면 오늘도 은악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알람 설정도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또 봐요. 안녕.